자, ELD 기판, 이거 현대 이엘디입니다. 현대 ELD, 현대 ELD 버전 이 점 삼. 뭐 이 점 삼이든 이든 녹색 완보드 빼놓고는 다 그냥 호환되니까 그냥 막 바꾸면 됩니다. 안 되는 건 다 ELD 불량이에요. 수리한 거는 믿지도 말고. 아직 ELD 수리는 제대로 못합니다, 우리가. 그래서 ELD 수리가 좀 잘 되면은 많이 좀 보수업체들, 영, 영세한 업체들도 수리가 좀 될 것 같아요.
예.
뭐 하자는 거예요?
아니, 보고 있어요, 지금.
그래가지고, 음, 요거는 지금 이제 기판을 한번 이제 테스트 하느라고 확인 중이고, 자, 이제 기판 주의할 때는 크, 크기가 약간 틀리니까 이렇게 바꾸시고, 그 다음에 저게 뭐야, 그 잭은 이제 잘 뺐다가 잘 치부하시고, 혼자 작업하실 때는 뭐 일 차층 메인 끄고 하는 게 가장 안전한데, 뭐 혼자 할 때는 이렇게 잭 빼시고, 잭 빼시고 저 차단기 안 빼도 되니까 저, 저 잭 빼가지고 죽여 놓은 상태에서 배터리 항상 끄시고 휴즈 제끼시고, 그 다음에 작업이 끝난 다음에는 항상 천당에서 지옥으로, 여러분 전기 배울 때 소리 스위치를 붙이고 배터리 스위치를 붙이고, 그 다음에 상전 전원이 엔에프비를 올리는 겁니다.
뭐 엊그저께 뭐 하고 있었어? 전화하고 뭔, 뭔 얘기를 하고 있었어? 어? 너한테? 뭔 말이야? 갑자기 왜? 갑자기 뜬금없이 대나미가 합주다 했어?
이런 식으로. 자, 저 꽂을 때 삑사리 안 나게 잘 보시고, 자, 주의들 하세요. 이런 거 할 때. 저기는 고압이니까, 자, 꽂으면 이렇게 들어오죠? 그러면 저게 이제 에러 안 뜨고 배터리 세 개 다 들어왔죠? 예, 배터리 세 개 들어오면 정상입니다. 이렇게 하시고, 자, 뚜껑 덮고 다른 데 가서 한번 확인해 봅시다.
지네들.